공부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실행을 해야 되는지 이것도 너무 중요한 건데 우리가 좀 간과하는 것들이고 여러분들은 좀 재미없어 할 수 있습니다. 하나씩 좀 해볼게요. 너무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목표라고 하는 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재테크뿐만이 아니죠. 뭐든지에 포함되는 말인데 재테크의 어떤 목표를 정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은 혹시 이번 년의 재테크 목표가 뭐가 있을까요? 제가 목표를 여러분들 머릿속을 혹시 유추해 보면 첫 번째 1억 만들어 보기, 내 집 마련하기, 집 사기, 뭐 있을까요? 경제적 자유로워지기, 연금 복권 당첨되기, 연금 로또 당첨되기, <laughs> 뭐 그런 정도의 목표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요즘은 운동에 관심이 많아서 머릿속이 왜 운동 생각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 운동이랑 좀 연관이 되는 것 같은데 헬스장에 여러분들이 딱 처음 간 겁니다. 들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헬스장에 딱 처음 갔을 때 운동기구들이 막 즐비하게 있어요. 그때를 기억하십니까? 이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그래서 런닝머신을 그냥 갑자기 뜁니다. <laughs> 그러다가 이제 익숙해지면 뭐 턱걸이도 해보시고 하체 운동도 스쿼트도 해보시고 여러 가지 운동들을 하실 텐데, 그러면 우리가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는 목표가 정말 다양하겠지만 사실 두 가지밖에 없지 않을까요? 건강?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 건강하려고 헬스 가는 거, 물론 있긴 한 것 같은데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근육 성장. 여성분들은요? 맞아요. 이거밖에 없지 않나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건 그거예요. 우리가 재테크라는 어떤 목표를 갖다 붙이든 우리가 운동을 하는 어떤 목표를 갖다 붙이든 저 두 가지 안에 포함될 것 같아요. 저 두 가지를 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고 헬스장을 가는 것 같거든요. 재테크로 치면 뭘까요? 저도 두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내가 살 집 하나, 일하지 않아도 나올 소득 하나. 이거 두 개 말고는, 자, 여러분들 이거 두 개 있다고 지금 생각해 보세요. 왜 갑자기 행복해 보이시죠? <laughs> 왜 이렇게 행복해요? 왜? 이거 두 개 있으면 일 재밌게 하죠. 누가 욕해도 그런갑다 할 거예요. <laughs> 이 두 개 있으니까. 일하지 않아도 월에 300, 400씩 딱딱 떨어지고 내가 살 집 서울에 하나 있다. 가정했을 때 우리의 스트레스는 <laughs> 거의 없어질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이 정확한 목표를 세우지 않고 정말 분산된 목표를 세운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1억을 만들어야지도 저거에 포함되는 하나의 과정일 뿐인데 1억을 만들고 뭐 해야 되는지를 다시 고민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5천을 만들었어요. 시드머니를 어떻게 하지? 저거를 향해 가야죠. 그래서 제가 정말 많이 만나는 분들 중에 잘 모으시는 분들이 1억, 2억쯤 모으고 멈춥니다. 갑자기 재테크를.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저 두 가지 목표가 있다. 내가 살 집 하나, 일하지 않아도 나올 소득 하나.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생각할 건 저 두 가지를 위해 내가 뭘 하고 있는가. 내가 공부하고 있는 게 저 두 가지 때문인가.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될 게 다 선명하게 나옵니다. 불필요했던 것들이 다 걸러집니다. 아, 내가 불필요한 것들을 공부하려고 했구나. 사실 저 두 가지만 공부하면 되는 건데. 이 두 가지가 중요하고요. 그래서 첫 번째 목표는 저 두 가지밖에 사실 없을 거다. 근데 그런 분들이 있어요, 가끔. 제가 자주 드린 얘기지만 30대 초반에 어떤 분, 남성분이 계셔서 재무현황을 받았는데 20억이 있으시더라고요. 또 사업에 성공하셨냐고 하니까 아빠가 줬대요.
그러면 됐잖아요. <laughs> 의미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보통의 목표는 저 두 가지로 형성을 꼭 머릿속에 아주 강력하게 박아두셔야 됩니다. 잊게 돼요, 저희가 일하다 보면. 두 번째는 저 개인적으로는 충격적이었던 건데 사람마다 목표의 정도가 다르다는 걸 정말 최근에 알았습니다. 저는 일하지 않아도 월에 1,000만 원씩 나오게 하는 게 목표예요. 저는 28부터 월에 연금 150씩 넣었습니다. 다른 다 적금하고 투자도 다 하고. 그러니까 저의 목표의 정도에는 그게 당연한 건데 대부분의 사람들의 목표에는 그 정도까지는 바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그냥 단순하게 최근에도 저한테 하신 말씀이야. 일하지 않아도 매월 300씩만 나왔으면 좋겠대요. <laughs> 그래서 매월 300이요? 그래서 친절하게 계산을 해드렸습니다. <laughs> 1년에 3,600이고 세금 제하지 않으면 4,000 정도가 나와야 되겠죠. 임대소득 5%짜리 임대소득 요즘 없습니다. 보통 한 3%, 4%. 억 단위 넘어가면 이제 뭐 2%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5%짜리 있다 가정하면 8억짜리 임대수입 하나 있으시면 세후 4천씩 나오겠죠. 내 집 마련 빼고 8억이 따로 있는 겁니다. 다시 표정이 안 좋아지셨어요. 아까 그렇게 행복하시던 분들이. <laughs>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지 않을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걸 미리 고민하면서 사는 사람과 미리 고민하지 않고 살다 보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차이는 정말 명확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생각하고 고민하고 이런 자리에 나오실수록 무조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두 번째로는 사람마다 목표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말한 이 정도는 여러분들의 현실에 맞춘 정도를 찾자는 거예요. 제가 운동을 해서 최근에 차은우, 박보검 이런 사람이 운동을 하더라고요. 너무 화가 나요. 왜 그런 사람들은 운동을 하는 걸까? 그런 사람들은 운동 안 해도 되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꼭 운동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내가 차은우를 목표로 잡아봤자 의미가 있을까요? 너무 슬프네요. 그죠? <laughs> 현실적이지 않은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맞는 목표를 여러분들이 세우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제가 계속 머니부트캠프에서 그 챌린지에서 강조하는 게 여러분들의 지금 재무 현황을 여러분들이 모르는 케이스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산에 맞는 목표를 맞춰야 현실적으로 더 빠릅니다. 그냥 막연한 목표를 세우시는 것보다. 그래서 두 번째로 목표의 정도, 그리고 세 번째 쉽습니다. 이제 그거에 맞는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불필요한 공부가 다 걸러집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집중해야 될 게 생겨요. 최근에도 저한테 30살이신데 3억을 모으신 분을 만났어요. 정말 대단하시다고 처음 봤어요. 3억까지는 처음 봤습니다. 근데 그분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미국 투자를 이제 공부해보고 싶어서 왔대요. 그래서 돌려보냈습니다. <laughs> 그냥 이러실 때가 아니고 부동산 공부 빨리 하시고 좋은 집이 어디 있는지부터 찾아보시라고. 대출 조건 알아보시고. 목표에 맞는, 우리가 지금 두 가지였잖아요. 그죠? 내가 살 집 하나, 일하지 않아도 나올 소득 하나. 그 두 가지 중에 S&P 500 지금 미국 주식을 공부할 이유가 그분은 없어요. 그분의 목표와 그분의 정도에 맞는 건 제가 생각했을 땐 부동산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 미국 주식을 공부하는 것만큼 불필요한 시간이 없죠. 근데 여러분들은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1억, 2억, 3억을 가는 과정에서 적금 예금으로 안 되기 때문에 미국의 주식의 ETF의 도움을 받으셔야 될 확률이 높을 수도 있죠. 그건 사람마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지금 진단하시지 않고 재테크를 하시면 조금 더 오래 걸릴 수 있다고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너무 쉽고 너무 당연한 말입니다. 우리가 건드릴 수 있는 돈은 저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내 투입할 수 있는 원금, 그리고 이자, 그리고 시간. 이 세 가지 말고 우리가 신경 쓸 수 있는 건 없어요. 이 세 가지를 다 하거나 이 세 가지 중에서 내가 자신 있는 거 하나를 하는 겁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다 원금에 몰빵합니다. 재테크 하실 필요 없어요. 그분들은 사실. 의사분들 재테크하는 거 보셨어요? 절세만 하지 재테크하지 않습니다. 원금을 갖다 붙는 거죠. 이자를 많이 그 트레이더들 수익이 너무 답답하니까 1,000만 원 1억 만들어 놓고 수익으로 다 메꾸는 거죠. 대부분의 분들은 근데 어릴 때 시간이 가장 유리하겠죠. 근데 대부분 뭐 시간이 유리하다, 일찍 하면 좋다 이 얘기는 뭐 100번 1000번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풀어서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 있습니다. 원금, 이자, 시간. 좀 예시가 필요해서 이렇게 세 가지로 잡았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대부분은 1,000만 원 정도 있으실 테니까 1,000만 원 5% 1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뭘 할 거냐면 각각의 조건당 10배씩 해볼 거예요. 10배. 그래서 1번은 원금이 1,000만 원이 아니라 원금의 10배인 1억 5% 1년을 해봤고요. 두 번째는 이자 1,000만 원에 50% 1년 10배를 해봤고요. 세 번째로는 1,000만 원 5% 10년을 해봤습니다. 자, 각 10배를 했는데 이자 기준으로 뭐가 제일 많이 나올까요? 이렇게 합니다. 단순 계산하면 나오죠. 1억에 5% 500, 1,000만 원 50% 500. 근데 쟤만 복리로 굴러가가지고 연복리로 굴러갔을 때 647만 나옵니다. 시간이 도움은 되는 것 같긴 한데 뭐 드라마틱하진 않지 않아요? 147만 원 차이면 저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 복리를 제대로 쓰려면 두 가지 항목에 이제 10배씩을 해야 됩니다. 원금 이자 10배를 하시던가 원금 시간에 10배를 하시던가 이자 시간에 10배를 할 겁니다. 1억에 50%, 1억을 10년, 50%를 10년. 하나씩 해볼까요? 원금 이자부터 해볼게요. 원금 이자. 원금 이자 10배씩 하시면 1억 원을 1년 동안 50% 저축하시면 이자 6,320만 원 나옵니다. 6,320만 원. 원금 시간 해볼게요. 원금 시간. 원금 시간입니다. 1억에 10년이에요. 6,470 나옵니다. 얘는 6,300, 얘는 6,400. 사실 세 번째가 제일 크거든요. 얼마 정도 나올 것 같으세요? 13억 나옵니다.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수익과 시간을 신경 쓰지 않으시면 아주 힘드실 거고, 반대로 우리가 이 수익과 시간을, 원금이 작잖아요. 우리가 원금이 많을 수가 없어요. 직장인분들이. 원금을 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적당한 수익을 아주 길게 늘어뜨리는 것. 그 방법이 가장 효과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정하시는 거예요. 지금부터 원금 이자에 신경을 쓰실지, 원금 시간에 신경을 쓰실지, 이자 시간에 신경을 쓰실지는 여러분들이 정하는 겁니다. 근데 저라면 이자와 시간을 신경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1년에 50%씩 수익 내는 건 쉬울까요? 어려울 겁니다. 현실적으로. 근데 그걸 현실적으로 맞춰야겠죠. 현실적으로 맞추는 게 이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자산이라고 합니다. 자산. 예금은 자산입니까? 자산이긴 해요. 자산이긴 한데 제가 생각하는 자산은 여러분들이 여기 함께 하시는 이유는 내가 무의식적으로 근로소득만으로 안 될 것 같아서 여기 모인 겁니다. 즉 내가 일하는 것만으로 어려운 거예요. 그럼 내가 일하지 않고 남이 일하고 있거나 내 자산이 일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 지금 통장에 있는 애들 일하고 있을까요? 일단 저부터가 가만히 있습니다. 우리 통장이 같이 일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 통장이 기본적으로 저는 얘네하고 얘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에게 맞는 자산을 찾는 거예요. 예금 적금이 손해라서 뭐 나빠서가 아니고 예금 적금만으로는 도달할 수가 없으니까. 원금을 아무리 때려 부어도 원금 시간을 아무리 때려 부어도 기본적으로 길게 어느 정도의 적당한 수익이 무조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러려면 우리가 막 재테크 열심히 공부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자산으로서의 이해와 자산을 빨리 투자해서 그게 내 근로소득과 같이 굴러가야 됩니다. 그게 맨 처음에 우리가 쓴 소득 증가율과 자산 증가율이 같이 가는 겁니다. 내 성장도 하고 내 자산도 같이 성장하고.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의 목표를 혹은 이 두 가지를 안 하고 있다면 아마 굉장히 좀 피곤하게 재테크를 하고 계실 확률이 높다고 생각해요. 말은 쉽죠. 뭐 부동산 저도 이거 못 사요. <laughs> 못 사지만 이 부동산이나 이런 S&P 500 내가 일하지 않아도 나올 소득들을 미리 좀 세팅해 놓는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